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 구약성경 사사기서 6장 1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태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저희들은 사사기의 모든 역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사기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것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마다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으시고 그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가 가득하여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멸하고자 하실 때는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불러서 방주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오랫동안 고통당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셨습니다. 사사시대도 매한가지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그 나라의 지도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왕이 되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이를 통해서 진노 가운데 백성들이 부르짖으면 그때서 하나님께서 다시 구원자를 보내주시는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는 것이 사사기의 역사입니다. 사사기의 진정한 주인공은 12 사사가 아니라 그 사사를 세우시고 부르시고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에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사기에는 12명의 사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 바로 앞에는 여자 선지자였던 그리고 유일한 여자 사사인 드보라에 의해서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벗어나 40년 동안 평화를 누리고 있을 때 이스라엘 민족들은 또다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7년 동안 미디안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7년 동안 반복된 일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종을 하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함께 올라와서 토지 소산을 멸하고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모든 먹을 것을 다 빼앗아갔습니다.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이 7년 동안이나 지속되다 보니 이스라엘 민족은 궁핍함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자기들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어서 저들의 모든 죄를 책망하셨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아니냐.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지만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 저들의 모든 불순종을 책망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사기의 모든 역사의 악순환의 고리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도 대한민국에도 하나님께서 진노의 채찍을 드신다는 사실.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수많은 어려움들, 문제들도 어쩌면 우리가 죄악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깨닫고 회개하고 주께 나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사사기를 살펴보는 것은 그 사사기의 기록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이 미디안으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처음부터 용맹스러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큰 용사, 오늘 설교 제목처럼 큰 용사 기드온이라고 하였지만 그는 처음에는 매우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구원자를 보내시기 위해서 기드온의 집에 갔을 때 기드온이 하고 있었던 것은 밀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미디안 사람들의 눈에 뜨이지 않도록 저 뒷마당에 있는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합니다. 큰 용사여, 큰 용사여. 이란 이야기를 듣는 순간 기드온의 마음속에는 나보고 큰 용사라고, 미디안 사람들의 눈에 뜨이지 않으려고 뒷마당에서 밀타작하고 있는 내가 큰 용사라고 도무지 자기 자신을 그렇게 부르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가 큰 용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이런 뜻이죠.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심으로 너는 지금은 나약하고 연약하지만 너는 큰 용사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우리는 한없이 연약한 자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 나갈 수 있고 이 세상을 구원하는 놀랍고 위대한 일을 이루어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말씀을 듣고 기드온은 항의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왜 미디안으로부터 7년 동안이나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기껏 열심히 파종해 놓으면 저들이 와서 싹쓸이 해가 버리고 우리는 먹을 것이 없는 이러한 삶이 계속되어져야 합니까? 나와 함께 계신다면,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느냐고. 기드온은 그렇게 항의합니다. 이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버림받은 민족입니다. 그렇게 기드온은 하나님의 음성에 대하여서 항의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라. 너는 가라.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내노라. 내가 너를 보내노라. 오늘 이 만남을 통해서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을 받았던 것이죠.
그러나 기드온은 미디안을 무서워서 뒷마당에서 밀타자가던 이 자가, 이 기드온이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마음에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니 너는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네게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드온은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나같이 소심하고 연약한 자가 7년 동안이나 이기지 못했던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직 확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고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미디안으로부터 구원하셔 내시겠다는 확실한 증거를 눈에 보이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기드온은 집으로 들어가서 염소를 잡아서 새끼를 잡아서 염소고기를 가져오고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가져오고 그렇게 끓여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염소고기와 무교병을 놓고 그 위에다가 국물을 확 바위 위에다가 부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지팡이 끝을 그 제물 위에 대니 바위 위에서 불길이 올라와서 그 제물을 확 다 태워버렸습니다. 이 놀라운 장면, 이것은 기드온의 제물을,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 장면을 보고 난 다음에 기드온은 슬픈 소리로 이렇게 외칩니다. 슬픕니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면 죽는다는 것이 이 당시에 내려오던 이야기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자를 보았으니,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으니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두려워하고 벌벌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죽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을 감히 시험하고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의 얼굴을 배옵는 이 죽음과 같은 상황 가운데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니 기드온은 제단을 쌓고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지었습니다. 여호와 샬롬, 주님은 우리의 평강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와 샬롬, 하늘로부터 임하는 평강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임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나에게 하늘로부터 내리는 평강의 은혜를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일이 있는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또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너는 아버지 집에 있는 7년 된 숫소를 끌고 와라. 그리고 너 아버지 집에 바알의 제단이 있지 않느냐? 아세라상이 있지 않느냐? 기드온의 아버지가 바알과 아세라상을 집에 버젓이 들여놓고 있었단 말이죠. 이 시대가 얼마나 우상숭배를 많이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기드온에게 말합니다. 소를 끌고 오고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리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리라. 그리고 이 산성 꼭대기에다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소를 잡아서 번제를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순종합니다만 마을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서 아직도 마음에는 담대함이 없는 것 같죠. 마을 사람들이 잠자고 있는 한밤중에 바알과 아세라상을 찍어내리고 그 위에 단을 쌓고 소를 번제로 드리는 일을 행하였습니다. 모두가 잠드는 밤늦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침에 딱 마을 사람들이 나와보니 바알의 제단이 허물어져 있습니다. 아세라상을 찍어버렸습니다. 눈에 보지 못했던 제단이 있고 그 위에 번제를 드린 흔적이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놀라서 말합니다. 아니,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했는가? 바알을 노하게 하였으니 이제 우리는 큰일 났다, 죽었다. 이 일을 한 사람을 반드시 잡아다가 그 사람을 죽여서 제물로 드려서 바알의 마음을 달래야 되겠다라는 이런 마을의 분위기가 있었단 말이죠. 이러보건대 기드온의 시대 때 우상숭배가 얼마나 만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러한 일을 기드온이 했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그리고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 집으로 몰려들어옵니다. 그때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겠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만약에 바알이 참 신이라고 한다면 그의 제단을 파괴한 자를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이 아니냐? 이 말을 들으니까 마을 사람들은 그 말이 맞는 말이거든요. 바알이 참신이라면 자기 제단을 헐어버리고 자기의 모든 상을 찍어버린 자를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물러갔습니다. 그날부터 기드온에게 새로운 이름이 붙어졌습니다. 여룹바알입니다. 이 말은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니라. 그 이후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알이 기드온을 해칠 수 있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이 만든 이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형상을 만들어서 그 앞에 제물을 드리지만 그것은 찍어버리면 한낱 장작에 지나지 않는 헛된 신, 죽은 신이었기 때문에 바알과 다투었다는 의미를 가진 여룹바알. 그러나 바알은 이 기드온에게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우상은 이와 같이 아무런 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기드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기드온으로 하여금 미디안에 있는 모든 군사들과 싸움터에 나가게 하셨습니다. 이제 미디안 사람들이 아말렉 사람들과 동방 사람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기드온은 사람들을 보내서 군사를 모집하게 했습니다. 군사들이 모집한들 미디안, 아말렉, 동방 사람들 수십만 명의 군대가 너무너무나 숫자가 많았기 때문에 이 순간에도 기드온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 앞에 또 한 번 더 징표를 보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기드온은 한 양털 솜뭉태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전쟁 위에 함께 하신다면 오늘 나에게 기적을 보여주세요. 오늘 양털 한 뭉치를 가져왔는데 마당에 두면 양털에만 이슬이 내리고 주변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게 해주세요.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이슬이 많이 내렸거든요. 기드온은 그날 밤 양털 뭉치를 마당에 놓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과연 양털에만 촉촉하게 물기가 있었고 주변은 말라 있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요구합니다. 하나님, 이제 반대로 해주세요. 이번에는 양털에는 말라 있게 하시고 주변에만 이슬이 내리게 해주세요 했더니 또 그대로 되었습니다. 아, 이제서 기드온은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기드온은 이제 담대하게 미디안의 연합군들과 싸우기 위해서 나아갑니다. 사람들을 다 모았습니다. 다 모았더니 모든 사람들의 숫자가 32,000명이었습니다. 수십만 명의 미디안 연합군, 기드온은 32,000명. 숫자가 너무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상한 말씀하십니다. 기드온아, 너를 따르는 백성의 숫자가 너무 많다. 아니 하나님, 미디안의 연합군은 수십만 명이고 우리는 32,000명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많다는 것이 말이 되십니까? 아니야, 많아. 만약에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넘겨준다면 야, 우리가 용감하게 싸워서 이겼다라고 자랑할 것이 분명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내 시키는 대로 해. 만약에 미디안의 이 어마어마한 군대를 보고 마음에 두려움이 생긴다면 다 집으로 돌아가라 그래. 그래서 기드온이 말했더니 32,000명 가운데 22,000명이 집으로 돌아가 버리고 10,000명만 남아있습니다.
32,000명도 작은 숫자인데 10,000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많다. 하나님, 저쪽은 수십만이고 우리는 10,000명밖에 안 되는데요. 그래도 많어. 내가 말할 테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사람들을 물가로 내려갔더니 목이 말랐던 저들은 물을 마시기 시작하는데 두 가지 모습이 있었습니다. 엎드려서 마치 개가 물을 핥듯이 핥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손으로 움켜다가 입에 대고 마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들의 물 마시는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면서 엎드려서 물을 마시는 사람, 이 사람들은 다 제외시키고 주위를 살피면서 손으로 물을 받아다가 마시는 사람들만 뽑아내었더니 그 사람의 숫자가 300명밖에 안 되었습니다. 도대체 이 300명을 가지고 수십만 명의 미디안 연합군을 어떻게 이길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하나님의 소중한 뜻이 있습니다. 전쟁에서의 승리는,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수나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지극히 적은 숫자를 가지고도 수십만 명의 미디안의 적군을 물리칠 수 있음을 보여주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300명을 선발했습니다. 적과 대치합니다. 300명을 가지고 어떻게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어쩌면 기드온도 마음이 불안하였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너는 부하 한 명을 데리고 저 미디안의 진 가까이 내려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격하기 전에 적의 동향도 알 겸 기드온은 그의 부하 부라라고 하는 사람과 함께 미디안의 진영으로 내려갔더니 두 사람이 서로 대화하고 있는 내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게, 내가 어젯밤에 꿈을 꾸었는데 이상한 꿈을 꾸었네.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의 진영으로 막 굴러 들어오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한 장막에 이르러 그 보리떡 한 덩어리가 쳐서 무너뜨리니 장막이 쓰러지더라. 보리떡 한 덩어리는 무엇일까요? 지금 궁핍함과 비참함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는 것이고, 장막이라 하면 미디안 군대의 장막을 말합니다. 이 꿈 이야기를 듣고 도대체 이 꿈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하니 함께 있던 사람이 그 꿈을 해몽합니다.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
자기들끼리 꿈을 이야기하고 꿈을 해석하는 이 이야기를 기드온과 그의 부하가 들었습니다. 듣고는 그렇구나, 비록 적은 수 300명이지만 저 미디안의 수십만의 미디안의 군대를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들을 넘겨주셨구나 하는 마음의 확신이 들게 되었습니다. 기드온은 다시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서 300명의 용사를 셋으로 나눕니다. 100명, 100명, 100명으로 나누고 그들에게 나팔을 들려주고 항아리를 배부해주고 항아리 속에는 횃불을 넣게 하였습니다. 빈 항아리 속에 횃불이 들어있으니 밝은 빛은 비춰지지 않았고 밤이 늦어지는 그 시간, 기드온의 신호를 따라서 일제히 나팔을 빰빠라빰 불고 항아리를 와장창 깨뜨리고 항아리 속에 있는 횃불을 들면서 외칩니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자다가 갑작스럽게 나팔 소리, 항아리 깨지는 소리, 밝은 횃불들이 주위를 포위하고 큰 고함 소리가 들려오니까 그 사람들이 자다가 미디안의 군사들이 혼비백산합니다. 깜깜하니까 어디에 누가 있는지 적인지 아군인지도 구분하지 못하여서 그들은 칼로 사람들 앞에 누구든지 걸리면 적인 줄 알고 찔러 죽였는데 결국은 자기들끼리 칼로 쳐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죽은 적의 시체가 산더미를 이루었습니다. 미디안의 군사들은 무기를 버리고 도망쳤고 기드온은 그들을 추격하여 미디안 군대를 전멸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40년 동안 그 땅에 평화가 임하였다라는 것이 오늘 기드온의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서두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각 시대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를 찾으시고 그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기드온도 처음부터 큰 용사가 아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는 농사를 할 때 미디안 사람들의 눈을 무서워하여서 뒷마당에서 타작을 하고 있었고, 아버지 집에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릴 때도 마을 사람들을 무서워하여서 밤에 이 일을 자행했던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하셨고, 그리하여서 이스라엘의 모든 군대를 이끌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을 들고 미디안의 모든 군대를 스스로 자멸케 만드셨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소명을 따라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 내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기드온과 같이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자입니다. 믿음이 있다 하나 조금만 문제가 있으면 주저앉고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 있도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처럼 주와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깃발을 높이 들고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악한 원수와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 오늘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미디안의 모든 군대를 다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연약하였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실 때 담대하게 저들과 대적하여 싸울 수 있었고 칼 쓰지 않고 창을 쓰지 않고 활 쏘지 않고 미디안의 군대를 하나님께서 저들끼리 친구들끼리 칼로 치게 하셔서 승리케 하셨습니다. 오늘 이러한 위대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사사기의 부끄러운 악순환이 기드온 때도 동일하게 임하였습니다. 저들의 모든 삶이 평안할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미디안으로부터 어려움을 7년 동안 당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진노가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인데, 우리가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 내 뜻대로 살아왔던 지난 날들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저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거룩한 사명을 주셨사오니 오늘 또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바라며 전진해 나아갈 때에 놀랍고 위대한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드온과 그의 300명 용사와 같은 담대함과 아버지의 믿음과 용맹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의 모든 어둠의 악한 영의 권세를 몰아낼 수 있는 위대한 승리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